안녕하세요. AUTOSONICS 소닉입니다. BMW 사 시리즈가 드디어 이제 국내 출시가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판매가 시작이 되는데요. 일단 BMW 사 시리즈의 쿠페 모델이 먼저 판매가 되고 바로 이어서 컨버터블이 출시가 됩니다. 그란 쿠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출시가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는 뭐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예상하고 있지만 해외 출시가 늦어진다고 하면 같이 늦어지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사 시리즈의 메리트가 뭘까요? 일단 디자인 자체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기존 사 시리즈는 뭔가 삼 시리즈랑 구분이 잘 안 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요. 이번 사 시리즈는 삼 시리즈랑 완전 다른 느낌으로 나왔다. 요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 큰 메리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세부적인 내용을 알려드리는데 뭔가 굉장히 강한 느낌에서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죠. 이 사진을 보면. 그게 왜냐면 요 모델, 요 사삼공 아이라고 나와 있는 이 모델은 M 스포츠 패키지가 빠진 모델입니다. 네, 국내에는 전부 다 M 스포츠 패키지로 들어오는데 범퍼 디자인 때문에 이미지가 이렇게 달라지는 이렇게 굉장히 공격적인 그런 모습이죠. 뒷모습을 보셔도 약간 더 근육질로 보여지는 M 스포츠 패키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M팩이죠. 무조건 M팩인데 국내에 들어오는 것도 M팩으로만 들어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인을 보면 요 인테리어 컬러가 꼬냑 브라운 인테리어 컬러인데요. 삼 시리즈랑 똑같습니다. 십이 점 오 인치 계기판 디스플레이하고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 요게 이제 오 시리즈나 육 지티처럼 십이 점 오 인치로 커지지 않고 그냥 십 점 이오 인치 기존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BMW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시리즈 이상 모델, 사 시리즈 이하 모델 요렇게 해갖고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바뀐다고 보셔도 되는데 이 칠 시리즈하고 팔 시리즈도 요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보면 굉장히 재밌는 게요. 이게 오 인승으로 보여지는데 가운데 좌석에 시트벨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그냥 사 인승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요런 부품, 버튼들이 전부 다 메탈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괜찮죠. 그리고 사 시리즈 컨버터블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인 옵션 그리고 구매 시점 이런 내용을 전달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일단 사진을 먼저 이렇게 훑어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데 엘이디 헤드램프도 들어가고 상위 트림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특이한 거는 컨버터블 모델은 그냥 진짜 이거 뚜껑을 열고 닫고 뭐 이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게 옵션 설명이 잘못된 건지 진짜인지는 <laughs> 제 눈으로 확인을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이렇게 top을 닫았을 때 썬루프가 있다고 합니다. 하드탑 대비 장단점이 있죠. 하드탑이 뭔가 좋을 것 같지만 무게 배분이나 전반적인 무게에서는 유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핑계를 대고 이제 소프트탑으로 다 전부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프트탑을 닫고 열고 이렇게 동작하는 게 정차 중에만 되는 게 아니라 오십 킬로미터 이하의 속도에서 십팔 초 만에 요게 열고 닫고가 가능하다. 아주 멋있겠죠? 특히나 이 사 시리즈 컨버터블의 아이보리 시트 요런 게 들어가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컬러를 무슨 무슨 그린이라고 하는데 그냥 쉽게 쑥색, 국방색 이런 식으로 볼 때 이 컬러도 굉장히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 시리즈 컨버터블이건 쿠페이건 프론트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싸납게 생겼잖아요. 블루 계열의 컬러나 블랙이나 화이트 요쪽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렇게 오픈하고 그냥 뭐 사사공 아이 이런 거 말고 사이공 아이 정도만 돼도 바람 불면서 그냥 탈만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오픈카를 타보니까 어차피 간선도로 주행은 열고는 못한다고 보시면 되고, 시내에서도 이런 차를 타면은 아무래도 좀 많이 시선을 받죠. 그렇기 때문에 쿠페가 밸런스나 무게나 이런 운전의 재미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더욱 매력적인데, 디자인이 그랑 쿠페가 되면 요 디자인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일단 이 스티어링 휠이 바뀌지 않았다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이고, 내년도에 이제 칠 시리즈가 풀 체인지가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 드디어 스티어링 휠이 한번 딱 바뀌면서 칠 시리즈라서 핸들이 이렇게 멋있나 이랬는데 또 일 년 있다 오 시리즈부터 해서 다 달려나오고 이런 그림이 그려질 것 같고요. 요 M 스포츠 패키지가 빠졌다 그래도 화이트 컬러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폭이 상당히 넓어지고 길이도 길어지고 뭐 이런 전반적으로 성능이 업그레이드가 됐고, 요 센터 armrest는 BMW 엑스 쓰리에 들어간 거랑 똑같은 게 사용이 되네요. 근데 이게 ski-through 시트도 되고 뒷좌석 폴딩도 되니까 비록 쿠페이지만 트렁크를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시트 벨트가 고정되어 있는 요 B pillar가 좀 멀게 되어 있죠. 그래서 문을 닫으면 이렇게 시트 벨트를 하게끔 쫙 친절하게 나와줍니다. 자, 그리고 이 모델이 이제 대표적인 모델인데요. BMW 엠 사사공 아이. 네, 지금 엠 삼사공 아이가 인기가 워낙에 많습니다. 엠 삼사공 아이가 인기가 아무리 많아도 사 시리즈가 요 사십아이가 적용된 차량 중에 살만한 차들이 꽤 많습니다. 엑스 쓰리 엠 사십아이나 엑스 포 엠 사십아이, 그리고 세단이나 쿠페로 넘어온다 그러면 삼 시리즈나 사 시리즈인데요. 이 똑같은 엔진이 팔 시리즈 이런 데 들어가면 가격이 일억이 무조건 넘죠. 근데 이번 사 시리즈는 디자인도 굉장히 개성이 강하고 뭔가 좀 비엠더블유에서 나오기 힘들었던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뭔가 그런 느낌. 막 각지고 투박하고 막 이런 느낌보다는 뭔가 좀 세련된 느낌이 보여서 사 시리즈를 타고 다니시면 꽤나 많이 주목을 받으실 것 같고요. 이 시트가 M 스포츠 시트입니다. 근데 이 M 스포츠 시트가 아주 편하죠. 아주 운전하기 좋은 대신에 통풍 시트가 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인 옵션표를 제가 정리해서 놨는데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 오 시리즈, E클래스, 뭐 아우디 에이식스 이런 모델입니다. E클래스는 현재 할인이 없지만 오 시리즈와 아우디 에이식스 할인을 받으면 오천만 원대 중후반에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삼 시리즈가 할인이 막 시작되면서 오 시리즈 할인이 끝까지 갈 때, 요때 이제 사 시리즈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옵션을 한번 살펴보면 사 시리즈 쿠페 오천구백만 원에서 팔천백만 원이다. 이거는 사이공아이는 오천구백만 원 정도, 엠사사공아이는 팔천백만 원 정도, 컨버터블도 육천칠백, 구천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사 시리즈가 C클래스 쿠페 까브리랑 비교하기보다는 뭔가 E클래스 쿠페 까브리올레랑 비교를 해야 되나 좀 어정쩡한 위치이긴 한데, 일단 가격대가 요 정도부터 스타트를 한다는 거는 오 시리즈 할인을 많이 받았을 때 오이공아이보다 일단 비쌉니다. 그런 상황을 체크를 했을 때 실제로 이 차를 봤을 때 인테리어는 오 시리즈보다 무조건 못할 수밖에 없는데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정말 그냥 실제로 봤을 때 대박이냐, 요걸 하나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 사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공격적인 전면 디자인, 이게 이 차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 차량의 주행의 퍼포먼스, 이걸 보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사이공아이만 타셔도 진짜 재밌게 탈 수가 있습니다. 수치적으로 제로백 칠 점 오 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차량을 주행하면서 뭐 토크가 그렇게 높지도 않잖아요. 근데 이 공기 저항 계수와 공차 중량이나 뭐 이런 전반적인 걸 봤을 때 세팅 자체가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백 킬로미터가 그냥 백 킬로미터 같은, 오 시리즈를 타면 한 백사십을 달려야 백 킬로미터 같은 그런 느낌적인 차이가 있을 겁니다. 사이공아이도 고급유를 넣어주시는 게 훨씬 좋은데 그냥 뭐 일반유 넣고 천천히 다니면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엠삼사공아이, 엠사사공아이 요런 모델은 고급유가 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듀얼 배기 시스템이 옵션인 것처럼 써 있는 거는 비엠더블유가 듀얼 머플러, 왼쪽 오른쪽에 있는 이 듀얼 머플러에 굉장히 인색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기본이다. 얘네한테는 아주 큰일입니다. 에이치유디는 뭐 비엠은 다 기본이니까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게 들어간다. 사이공아이는 십팔 인치 휠이 기본이고요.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기본이고 쓰리 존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굉장히 좋네. Ambient light에 뭐 썬루프도 있고 뭐 이런 정도고, 이게 프로페셔널하고 프로페셔널이 빠진 게 제가 알기로는 차선 유지, 그러니까 반자율 주행이 차선 유지가 되는지 요거는 세부적으로 판매점에 한번 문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파킹 어시스턴트가 플러스가 들어간 엠사사공아이는 surround view가 있고 사이공아이는 surround view가 없고, 오디오 시스템은 하이파이 라우드 오디오, 요 정도면 충분합니다. 좀 답답하긴 해도. 사사공아이는 하만카돈 오디오, 디지털 키 들어가고요. 자동 후진, 이게 진짜 좋거든요. 요거 들어가고, 엠사사공아이는 또 헤드라이트가 레이저가 들어갑니다. 아우, 이거 제가 볼 때는 엠사사공아이 쿠페가 인기가 엄청 많겠어요. 근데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부분에서 M 스포츠 시트가 적용된다 그러면 통풍 시트가 또 빠지는 건데 안 들어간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M 스포츠 브레이크, M 스포츠 디퍼런셜 요 차이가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에서 이번에 굉장히 잘한 게 이십아이랑 사십아이 이렇게 극과 극으로 가지고 오는 게 두루두루 판매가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나오자마자 사는 사람들이 뭔가 좀 할인을 못 받는 것 같은, 나중 되면 무조건 폭풍 할인 하겠지 이런 불안감이 있는데, 요런 단순한 라인업으로 판매를 할 경우에는 컬러가 처지는 부분 빼고는 재고가 그렇게 막 심각하게 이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종합적인 부분을 봤을 때 쓸데없는 할인을 하진 않거든요. 뭐 구매자 입장에서 싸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닌가라고 저도 처음에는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이 중고차를 판매를 할 때라던가 내가 이 차를 운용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뭐 벤츠를 사지 그랬냐, 뭐 이거 할인 얼마 받았냐 이런 소리가 되게 듣기 싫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번에는 할인하는 게 올해는 일단 할인 없이 이어갈 것 같고요. 삼 시리즈랑 오 시리즈는 할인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사 시리즈를 사는 사람들이 오 시리즈보다도 이 차를 좀 비싸게 사는 거고, 물론 엠삼사공아이는 할인이 없겠지만 삼이공아이와 사이공아이에 좀 갭이 있는 그런 전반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살려면 사고 말려면 마라, 어차피 판매 대수는 빤하다, 뭐 요런 느낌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그래서 이 내용이 이 방송이 나간 이후에 뭔가 비엠코리아에서 변동이 생겨서 할인이 늘어난다거나 이러면 제가 또 업데이트 방송을 하겠지만, 제가 지금 이 상품 기획된 전반적인 걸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엠사사공아이의 쿠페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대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이게 비엠더블유에서 에스유브이에선 좀 할인을 안 해서 파는 게 성공적이었는데, 세단이 이제 내년에 칠 시리즈 풀 체인지가 나오고 올해 사 시리즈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디자인이 요 kidney grille이 적용되면서 전기차들이 나올 때 요 디자인으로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두 가지 디자인을 가지게 될 건데 비엠더블유가 어, 요게 좀 중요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BMW 코리아에서 아마 할인 없이 그렇게 운용이 되지 않을까 당분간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참고로 뭐 나오자마자 할인하는 차가 어딨냐 그러시는데, 오 시리즈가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을 때 판매 시작하고 육 개월 만에 바로 할인을 천만 원씩 날렸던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차량은 제가 좀 궁금한 게 많아서 빠르게 준비해서 리뷰를 또 올리고 기타 업데이트 방송, 할인 방송에서 또 BMW 관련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개인적인 의견을 하나 첨언을 하자면요, 이 차가 저는 되게 좀 땡기네요. 팔 시리즈가 나왔을 때도 그런 느낌이었는데 에이엠지 지티라는 강력한 경쟁 모델이 있었고 저는 그 모델을 선택을 했지만, 그리고 뭔가 칠 시리즈랑 비교를 해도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느낌, 칠 시리즈 할인율이 너무 높으니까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사 시리즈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엠사사공아이의 쿠페나 컨버터블, 아예 달리기로 가면은 쿠페고 배기 사운드를 즐기면서 좀 짜릿함 이런 거는 컨버터블이 어떻게 보면 날 수도 있겠고 뭐 그런 느낌이라서 어, 요 뽐뿌가 좀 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요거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저는 상당히 성공적인 것 같아요. 밸런스가 좋고 공기 저항 계수가 낮은 최신형 차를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싶네요. 내연기관으로. 네, 어쨌든 이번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